가늘고 힘없는 모발, 숱이 없어 휑한 정수리, 훤하게 드러난 카리마, 불가능할 것 같던 빵빵한 볼륨, 이제 가능합니다. 미장원에서 막 나온 듯한 볼륨, TV나 잡지에서나 보던 연예인의 그 볼륨, 집에서는 말고 지지고 볶아도 안 되던 그 볼륨이 3초 만에 마술처럼 내 머리에 실현되는 경이로운 경험. 기적의 3초 볼륨, 다이아몬드 빵빵 고데기. 그 무엇으로도 흉내낼 수 없는 다이아몬드 빵빵 고데기만의 볼륨, 그 비밀은?
네, 뿌리부터 살려야죠. 열판에 브러쉬가 달려 있고요. 보세요. 이렇게 모발을 뿌리까지 말아서 하나, 둘, 셋. 이렇게. 우와, 보이세요? 정수리 볼륨이 이렇게 살아났어요.
뜨거운 열이 나오는 발열봉에 탄력 브러쉬가 결착. 탄력 브러쉬가 열판이 두피에 닿는 것을 막아줘서 에이 걱정 없이 두피에 최대한 밀착 사용 가능. 뿌리 끝 모근부터 제대로 살려줄 수 있도록 설계된 궁극의 볼륨 전문 고데기. 살짝 말아서 하나, 둘, 셋. 단 3초 만에 이토록 빵빵한 정수리 볼륨을 본 적 있습니까? 불쑥 주저앉은 정수리가 순식간에 빵빵하게, 힘없이 늘어진 앞머리에 힘과 생기가, 납작한 뒤통수도 짱구처럼 입체적으로, 얼굴에 찰싹 달라붙은 단발머리도 자연스러운 볼륨감을, 돌돌 말아 비스듬하게 세워주면 세팅한 듯 웨이브 완성. 왁스로도 안 되던 남성의 스타일도 오케이. 특히 발열봉은 특수 다이아몬드 세라믹 이중 코팅으로 모발을 보호. 찰랑찰랑 윤기 있고 다이아몬드처럼 빛나는 머릿결을, 시끄럽고 뜨거운 바람이 나오는 드라이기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드라이기, 매직기, 브러쉬, 아이롱의 장점을 모아 하나로 탄생한 진정한 4in1 다이아몬드 빵빵 고데기. 7일 무료 체험 볼륨 빵빵 프로젝트. 그동안 많은 제품들 사봤지만 잘 안 되셨다고요? 직접 확인할 수 있도록 고객 무료 체험 실시. 특히 평소에 손재주가 정말 없다면 직접 공짜로 사용해보시고 확인해보십시오. 조금이라도 실망스럽다면 100% 환불 보장. 아시아 모델협회 16개 회원국이 선정한 우수브랜드 지정기념 파격 할인 단행. 기존 판매가 69,000원에서 약 2만원이 할인된 가격, 핵폭풍가 49,900원. 잠깐 유사품에 주의하시고 반드시 국내산 다이아몬드 빵빵 고데기를 확인하세요.
다이아몬드 빵빵 고데기는요. 와, 열판에 브러쉬가 아예 장착이 되어 있는 정말 획기적인 고데기입니다. 얼마나 쉬우냐. 이렇게 뒷머리에 말아만 주고요.
열판이 두피에 닿지 않으니까 그냥 모발 끝까지 말아서 하나, 둘, 셋 빗듯이 요렇게. 와! 살았나요? 세상에. 그러니까 머리를 빗을 줄만 알면, 돌돌 말 줄만 알면 누구나 쉽게 이런 빵빵한 볼륨을 만드실 수 있다는 거죠.
오직 볼륨만이 살길. 왜 여자들은 볼륨에 집착하는가? 볼륨이 살면 얼굴이 주먹만하게 보일 수도 있고, 볼륨이 살면 10년이 젊어 보일 수 있으며, 볼륨이 살면 청담동 사모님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좋다는 드라이기, 고데기, 직접 해보니 볼륨이 뜻대로 되던가요? 아 뜨거! 뿌리 쪽 볼륨 살리려다 두피가 놀란 적 있으시다고요? 빵빵 고데기는 뜨거운 열이 나오는 발열봉에 탄력 브러쉬가 결착. 탄력 브러쉬가 열판이 두피에 닿는 것을 막아주어 두피에 최대한 밀착 사용 가능. 200여 개의 볼륨 브러쉬가 뿌리부터 들어올려 자연스러운 볼륨을 연출. 머리를 빗을 줄만 알면, 돌돌 말 줄만 알면 그 누구라도 볼륨을 빵빵하게. 단 3초 만에 활짝 피어나는 볼륨. 말리는 것 따로, 펴는 것 따로, 볼륨 따로, 웨이브 따로. 이제 하나면 충분합니다. 드라이기, 매직기, 브러쉬, 아이롱의 장점을 모아 하나로 탄생한 진정한 4-in-1 다이아몬드 빵빵 고데기. 특수 다이아몬드 세라믹 이중 코팅으로 푸석푸석 윤기 없는 머리가 통과하는 순간 다이아몬드처럼 반짝반짝. 순간 히팅 방식으로 더욱 빠르게 60도에서 210도까지 온도 조절 다이얼. 상하로 움직이는 슬라이딩 방식의 브러쉬로 엉킴 현상 NO! 모발 뽑힘 현상 NO! 360도 회전 코드로 꼬임 방지. 저가의 중국산 아닙니다. 대한민국 미용 헤어기기 전문기업 SS샤인에서 개발한 Made in Korea. 발명특허 무려 2건 획득. 중소기업진흥공단 2011년 히트 500 제품 선정. 아시아 모델협회 우수브랜드 지정.
너무 간편하고 손쉽게 할 수 있으니까 스타일 만들기가 너무 쉬워요.
나이가 드니까 복잡한 건 못 쓰는데 이건 너무 간단해서 나 같은 사람은 쓰기가 편하더라고요.
볼륨이 빵빵하게 사니까 10년은 더 젊어 보이는 것 같아요.
기존 판매가 69,000원에서 약 2만원이 할인된 가격, 핵폭풍가 49,900원. 7일 무료 체험 볼륨 빵빵 프로젝트. 평소에 손재주가 정말 없다면 직접 사용해보시고 확인해보십시오. 조금이라도 실망스럽다면 100% 환불 보장.
정수리 볼륨을 살리는 가장 쉽고 가장 빠른 방법 바로 요거 다이아몬드 빵빵 고데기입니다. 아침에 바쁠 때 그리고 외출할 때 모임 나가실 때 이제 막 미용실에서 나온 듯한 그 볼륨을 쉽게 만들어 드립니다. 우리 학생들도요 너무나 쉽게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TV로 볼 때는 와 정말 잘 된다 싶어서 구매했는데 막상 집에서 내가 하니까 너무 안 되더라. 당황하셨죠? 자, 이 상품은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손기술 없는 저도 했잖아요. 완전 초보자들도 나이가 많이 드신 어머님들도 어린 학생들도 누구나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7일, 일주일간의 무료 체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아무리 좋다고 말씀을 드려도 여러분께서 직접 사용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죠. 이렇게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 지금 전화하십시오.
미장원에서 막 나온 듯한 볼륨. TV나 잡지에서나 보던 연예인의 그 볼륨. 집에서는 말고 지지고 볶아도 안 되던 그 볼륨이 3초 만에 마술처럼 내 머리에 실현되는 경이로운 경험. 기적의 3초 볼륨. 저가의 중국산 아닙니다. 대한민국 미용 헤어기기 전문기업 SS샤인에서 개발한 Made in Korea. 발명특허 무려 2건 획득. 중소기업진흥공단 2011년 히트 500 제품 선정. 아시아 모델협회 우수브랜드 지정. 기존 판매가 69,000원에서 약 2만원이 할인된 가격 핵폭풍가 49,900원. 평소에 손재주가 정말 없다면 직접 사용해보시고 확인해보십시오. 조금이라도 실망스럽다면 100% 환불 보장. 잠깐 유사품에 주의하시고 반드시 국내산 다이아몬드 빵빵 고데기를 확인하세요.